말씀하신 것처럼 조경가도 포장을 디자인을 하잖아요. 포장을 선택하고 어디에 놓을지를 배치를 하는데 여기에는 인조 화강석 포장을 쓰셨더라고요.
네. 네. 네, 맞습니다.
짙은 색 하나, 밝은 색 하나 두 가지로 나눠서 사용을 하신 것 같은데 혹시 그렇게 나눠서 사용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네. 일단 그 인조화강석 블럭은 쓰고 싶지 않았어요. <laughs> 근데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은 뭐야, 쥐가 써놓고 왜 또 쓰고 싶지 않았대. 근데 이게 일을 아시는 분들은 아는데 이게 원해서 선택된 재료가 아니에요. 친환경 인증이나 이제 여러 가지 이 건물이 얼마나 건강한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체크리스트를 만들고 그거에 합당한 수치를 내야 되는 게 있어요. 그게 이제 쌓여서 전체 도시 공간이 더 건강해질 수 있다는 관점으로 친환경 인증 이런 것들을 봤는데 여러 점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투수 블럭을 썼을 때 받는 점수를 꼭 받아야지만 이 건물이 무슨 등급을 받는 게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처음에 저희가 처음부터 투수 블럭을 포장재로 선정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태어나서 한 번도 투수 블럭을 먼저 이걸 써야겠다라고 마음먹은 적 없어요. 원래는 화강석 포장으로 이제 했다가 결국은 인증의 힘에 밀려서 결국은 포기하고 이제 너덜너덜해져서 이제 나오는 그런 상황인 거죠. 다양한 것은 이 건물의 주된 색깔이 이제 백색, 도색된 백색이 있고 노출 콘크리트가 있어요. 그리고 외부 공간의 재료들도 거의 다 회색 계열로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 인조화강석 블럭, 투수 블럭을 넣었을 때 전체적으로 이게 도드라지거나 혹은 너무 저렴해 보이거나 하지 않고 그냥 적절한 수준을 유지했다는 정도고, 또 싫어하는 것은 이제 저희가 인조화강석 블럭을 신청하고 정확히 어떻게 설계하더라고 안 하면 그들 그냥 방식대로 깔아요. 그러면 그냥 쭉 깔려있고 점박이처럼 이렇게 막 박아놓는 그런 설계가 들어와요. 우리가 시키지도 않았는데. 그런 것들이 들어오길래 다 빼내버리고, 저는 깔끔한 거 좋아해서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동선의 그 유형에 따라서 아마 두 가지 톤으로만 정리했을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한 분야의 디자이너는 그것만 보잖아요. 포장 디자이너는 포장만 볼 수 있잖아요. 근데 조경가는 그러면 안 되죠. 이거 다 봐야 되는 거예요. 저의 판단은 이 부분은 포장이 굳이 튈 필요는 없다. 깔려도 되는 거고, 다행히 밀려서 떠안은 재료긴 했지만 전체 균형감을 잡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었다. 그렇습니다. 이번에 박수 안 치네. <laughs>